송추 아이씨 바로 나오면 있는 이백육십육 세대 테라하우스거든요. 북한산 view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테라스하우스입니다. 네, 일 단지 가이 원 타입을 보실 건데요. 어, 테라스가 아주 넓고요. 복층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테라스가 무려 열일곱 평 정도 되고요. 음, 평수가 오십팔 평형입니다. 실사용 면적은 칠십오 평가량이 나오, 나오는 타입입니다. 보시면 현관부터 굉장히 럭셔리하고 넓죠. 오른쪽에 팬트리 공간이 넓게 나와 있습니다. 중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중문도 기본 옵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별도 품목이 아니고요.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툇마루처럼 방으로 꾸밀 수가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오고요. 다이닝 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족 화장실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.
북한산 라파우제. 어디에서도 누리지 못했던 가치의 시작. 모두가 꿈꿔온 하이엔드 테라스하우스. 북한산 라파우제.
다이닝 룸이고요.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거실하고 주방이 보이고 있습니다. 거실인데 폭이 오 미터가 넘습니다. 지금 모델하우스가 층고가 좀 낮게 구현이 되어 있는데 이거보다 살짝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광폭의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거든요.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발코니 확장은 전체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. 옥상 테라스인데 이 옥상 테라스가, 어, 일, 일 층, 이 층 포함해서 열일곱 평 정도가 되거든요. 굉장히 넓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층으로 쭉 올려다 보면 저 위까지 다 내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방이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. 저런 위에 수납장이 굉장히 예뻐요. 폭도 굉장히 넓죠? 안에 쭉 들어가면
사계절 조망.
다용도실 공간이 나옵니다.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 공간이요.
어디에서도 누리지 못했던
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모두가 꿈꿔온 하이엔드 테라스하우스.
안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죠? 안방에 파우더룸이 있고요. 안방 화장실, 북한산 라파우제는 제일 외곽순환 고속도로 자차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송추, 송추역에서 송추역까지 도보로 십오 분, 송추초등학교까지 오 분, 어, 이렇게 입지해 있습니다. 이 층도 이렇게 화, 주방이 있거든요. 주방이 있고 앞에 테라스가 있고 그 다음에 방이 있습니다. 대가족이신 분들은, 어, 층을 분리해서 이런 복층에 거주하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주방도 멋지죠? 그 다음에 테라스도 넓게 나와 있고요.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가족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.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이제 모델하우스에 구현해 있는 거는 방을 터서 다용도방, 서재방처럼 이렇게 넓게 꾸며놨거든요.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방을 두 개로 꾸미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확장해서 쓰셔도 됩니다. 일단은 중도금이 무이자고요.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통장이 필요가 없거든요. 청약통장이. 그냥 오셔서, 어, 마음에 드는 타입이 남아있으면 그거를 계약금 십 퍼센트만 내고 계약하시면 되는 거고요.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입주가 가능하십니다. 예약하고 오셔서 모델하우스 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